파이팅.
네.
아, 그러면 <laughs> 그러면 루시 원챔도 좋아 죽음.
존나 신나겠다.
디바 부좋아.
아, 나도 신난다. 라인 밀었어요.
주방 주세요.
라인
아, 해, 해,
라인
힐 밴 라인 힐
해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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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밴.
이봐와.
원 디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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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펑.
방 삼 초?
야, 팡팡팡.
방 있어요?
라인차 먹고 있어요?
주방 주 가능?
자리야 부좋아.
야타 볼 수 있나?
심 자지마.
그럼 제가 갈게요.
야타 필인데? 야타
뭐야 이거?
나이스.
아, 나 총갈?
필
아씨, 에임 쓰레기.
오시 루슈 저거 저거.
이슈.
넘어가는데?
어, 떨어지지 않나? 잘 가고.
재워버려. 아.
야, 그거 밀어보면 어떡해? 야!
컷 컷.
오, 나이스.
어, 우리 라인 시켜.
계획이 있구나.
나이스.
주방 있어요?
어.
면 빠 어머.
면 빠짐.
어머.
주방 한번 주실?
<laughs> 주방 먹고 인사한다.
왼쪽.
나이스.
헐 있어요. 어 잡아 나 감정 표현 나옴.
어?
어?
주방 있어요?
네.
어, 나 눈동자 듣고 저거 초월키인 줄 알았어.
주방 주실?
아나 부좋아.
나 뽕 있음?
죽겠는데, 이거. 오케이. 들어오면 바로 갑니다.
넷네, 넷네.
풀면 가능.
주방 있어요?
이속 있음, 이속 있음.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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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지금이야.
리슈컬 리슈컬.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나이스.
묶어 있는
아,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꺼지세요.
아, 스톱 미쳤나봐.
라인 부좋아. 램필 라인 램필.
피
아, 몰라.
망치 돌겠는데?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저거, 저거.
라이, 라이, 라이.
저거, 저거. 어머?
케어됨 케어됨
뭐야, 도대체 누가 밀?
망치 오십이야.
케어됨. 아, 힐 먹힌다.
루시님?
저, 저 아니에요.
야, 나도 살려줘.
또, 맞돌 못타.
예.
자, 자폭 온다, 자폭.
아 소리 좋아다 있었던.
저거, 저거.
에어, 나이스.
아이씨, 나만 살았네, 이런.
자리야 부좋아. 어머머머.
많이, 많이 비볐다.
얘네 뽕 육십이요?
확인하게.
주방, 한번 주실?
뽕 같이 돌겠는데?
망치 올 것 같은데?
디바 부좋아.
필백 빠졌.
풀면 빠짐.
가도 됨.
어, 헬렐렐렐렐.
늘어났어, 늘어났어.
어, 나 뽕 참.
방 있, 방 있어요?
망치, 망치, 뭐야? 나눔이 나눠.
기본이소, 기본이소.
어, 자면 안 돼.
와, 잔다! 아니, 데려! 와.
어,
라인 필 막.
라이너, 라이너.
피
라인짤, 라인짤.
자폭 빠졌어, 막. 패스 할만하다.
어, 나이스. 라인, 라인 없다.
아.
아니, 아니네. 우리 팀 없어졌구나.
아니 죽으면 안 되는데.
왜 라인 없다.
나타난 올 거예요, 저쪽.
아, 하게? <coughs> 아우.
이거 우리가 먼저 나가죠.
확인하게.
지금 지금 나오면 될 듯?
고고, 고고.
디바 우리 뒤에 있어요.
타임.
뭐야.
디바, 디바, 디바.
아, 야, 힐 먹는다.
에,
아.
기본이속이에요. 아이고야.
자타 뺐음.
라인 부조화 반피.
우리 자폭 빠르겠는데? 막턴 가죠.
어, 비트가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막턴이야 거의.
가자, 가죠. 네. 디바 오른쪽에.
방 있어요?
매트 보고 쳐도 돼. 주방 가능?
라인 부조화.
어.
속업이에요, 속업이에요.
아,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친.
던지자, 던지자, 던져도 돼.
야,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미친 새끼, 일로.
할만해 할만해 들어가야 돼.
라인 원.
기본이소, 기본이소.
들어가.
밟을, 밟을 수 있어, 밟을 수 있어.
계속 가, 계속 가.
아.
하나 봐, 하나.
송하나 부조화.
다리아부터 볼게요.
자리야,
야,
에이, 써버려.
자리야.
치는 중.
거점에 루시오.
라인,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거점, 라인 거점.
뒤에 루슈 가요?
어.
뒤에 디바 앞에.
부조화 디바 반피.
휴.
디바 비. 메카 반피.
거점으로 가실, 이거? 거점에서 치자.
뭐 하나 산다?
공이 없어가지고.
확인, 확인. 아, 우리야.
왼쪽 꺼내야 돼. 정면.
주방 있어요?
응.
설마 일로 오나? 얘네, 얘네 디바.
루시운 그쪽.
어 우리 라인 왜.
아까요, 우리.
힐 주는 중.
와 낙서당했다.
아, 우리 하나 산다?
해, 아, 아, 해.
아, heal ban, shit.
사 초야.
와, 누웠어, 힐벤에.
아 일로와 일로와. 어 절로 와 저 절로 와.
와, 힐 밴 세게 들어왔다.
자탄으로.
이걸 루시우가 일 분만 비벼준다면?
오, 비비기 무서워요. 안 비빌게요. 아, 또, 또 가야지, 또.
망치 쓰고 거잖아.
실패.
<laughs> 십 초도 못 비티.
까피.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김크로 키 좀 컸다.
가야지, 가야지. 알아야지, 이 사람이.
키쿠로 지금도 크잖아.
정면, 세게 치죠, 정면. 루슈, 루슈 전 이길 수 있죠.
어차피 어 그건 상관없는데 얘네 아마 안 건널걸요?
아, 라인 혼자 건너는 거 포커싱 하죠.
예. 한번 확인하러 감.
정면 디버.
안 건넌다. 얘네 안 건넌다.
디버 뭐야?
안 건넌다.
나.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씨발 저 쌍놈의 새끼들 저거.
주방 가능?
방 있어요?
루슈 이거 달아도 디바 부좋아 힐 밴.
나이스. 나이스 힐 밴. 뒷날 힐 밴인데?
저 자리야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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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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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좋아. 저 물려요.
네.
케어 중 케어 중. 야.
내가 내가 불어 내가 불어.
아나 총갈.
아, 여기, 아,
와우.
윈스턴 한
이 달달한 게이지들 보소.
다 잡아.
아.
아니!
아니
한 대로 안 맞는다. 한 대,
아니.
심.
한 대, 한 대, 한 대.
아니, 그래. 아,
어 구독자 한 명 취소 날라간다.
아, 나, 나간다.
아. 총괄하는 타이밍 알아서 맞췄어야지.
그래.
<laughs>
이거 좁은 거 막을 준비? 아, 우리 디바 없구나. 이거 그냥 거점에서 할게요.
하나 반피.
아 확인 확인. 근데 자리아님도 유튜버 아닌가?
너무
아, 아닌데.
아니구나.
아, 김쿠로 몰래
저가 하나.
주방 가능?
유튜버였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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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사람은 착각함.
서울 들어요.
라인 컷?
그거 씨씨임.
그
흰쳐!
어,
씨씨씨님이랑 헷갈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루시오, 루시오 돈다, 거점.
우리 하나 죽어.
야타필 야타필.
아나 안 죽어. 우리 아나 안 죽어.
와, 돌진했는데 이게 꼽히네. 저 다리로 건너가도 될까요?
야, 시쿠로 죽여버려.
네, 다리로 오세요. 자, 라인 다리로.
디바.
라인 다리로 라인 다리로.
왈, 왈, 왈.
아까 피일인데 저기.
어?
아, 잘 발로 한 대만. 아, 까비.
어, 나이스.
야, 다이벤.
아나 부좋아 아나 필.
나이스. 루시우 방방이 나이스.
거기 루시오도 있음.
너 저리 가 임마.
루시오, 루시오 원.
루시오 재워버려. 재웠어.
어, 자,
밀어버려. 어!
저리 가 임마.
어, 살았다.
좀 뒤졌는데.
아니, 저걸 못 죽였어?
루시오 원.
나이스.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 이거?
방치 있어요?
한번 치고.
어그로 어그로.
방 쪼개는데.
방
에, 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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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방.
아 이거 안다 이거. 이거 안다.
볼매트 가능.
어, 쉣, 뭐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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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쏘리. 어 오히려 좋아.
야, 라인 재워놨어. 건들지 마.
아,
아!
일로 와.
야, 다이벤, 다이벤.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미친 일벤.
드렸어요?
아, 언제 써?
홀리 쉣. 내가 아는 건 씨뽕빵 콩캉이었어.
아.
그 사람 아닙니다.
유튜브 차이, 유튜브 차이, 유튜브 차이.
아 유튜브 차 유튜브 차이. <laughs> 루시 비빈다.
루시오 원.
아, 타줘!
주방 있어요?
어, 잠깐만 저 죽어요.
잠깐만.
힐 밴 먹어놨어.
안 죽을지도 안 죽을지도 안 죽.
어이구, 뭐야.
어 한맛 잘. 어 씨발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먹어줘?
살려주세요.
차려 원.
아, 저도 살려주세요.
아, 나부터.
힐러 없어요.
아, 진짜 뒤에 송 하나 있어.
아, 내 소리.
안 될 것 같은데?
야, 뭐야.
아니, 뒤에 송 하나 있어.
아, 또 송하나 딜 존나 해.
아, 왜 이렇게 때려?
아니, 터트려는 놨는데 제가 피가 없어가지고.
한 망치 있어요.
저쪽 망치 올까요, 망치?
야, 라인 채워놨어.
네.
못 되구나? 까비.
어, 저건 안 됨, 저건 안 됨, 저건 안 됨.
가운데 있네?
로도, 로드호그 없음? 갈고리 애들이. 저러, 우리, 디바
차려 반피.
다 들어.
가격.
한 자타 안 샀지.
사강 둘 정도? 아야, 나 썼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힘으로 밀어.
채워놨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까비. 나이스.
<laughs> 존나 웃기네.
와, 망치랑 다, 나노 다 빼는데.
아, 진짜.
그니까.
나타.
<laughs> 아무도 안 중해, 레전드다, 이거.
어, 우리 하나 사.
우리 아나
주방 있어요?
주방 가네?
어.
아예,
어, 우, 아, 씨.
초월했어요.
아, 디바 차이.
어.
상황 좀 많아.
어?
<laughs> 아니.
어, 어, 저, 저, 아, 쏘리, 아, 쏘리.
우리 뒤에 디바 있다.
하셔도 돼?
디바, 디바, 디바.
야, 다이벤, 다이벤.
부좋아.
어, 어, 낙사, 낙사.
아, 이거 할만.
차려 부좋아, 차려 부좋아.
후로 해줘.
뒷라인 가, 뒷라인 가.
어, 씨발, 갈 뻔했다.
아야, 갈카와 쐈어.
한번.
야타 보고, 아, 헬멧 빠졌다.
루시오 부좋아.
아, 하나 필, 하나 필.
아, 살려줘.
차려 부좋아.
야타 볼 거임, 야타 볼 거임. 어, 씨발. 몇 명 오는 거야?
다 볼 거임?
야타 볼 거임, 야타 볼 거임.
디바, 부좋아.
야타 볼 거임.
갖다 보세요.
야타 오.
야, 디바. 야, 아나 죽어가.
아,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미친 망치.
필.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라인.
어, 다리에 힐러들.
어, 뭐야.
루시 힐 밴.
<laughs> 날라갔다.
야타원.
어, 뭐야?
아, 라인, 라인.
아, 나 총괄, 씨.
씨야,
와,
아니, 그래.
자방.
잠만.
여러분.
아니, GRAY.
세 명 잡았는데요?
총괄이라고.
다음 제가, 제가 할게요.
야떨.
나이스, 나이스. 우리 비트 찬다.
오케이, 다음 턴, 다음 턴.
그만 할게요.
오, 나이스. 아, 막탄 가야 돼요, 이제? 할만하나?
존나 뛰어.
안 되겠다. 막탄 가자, 막탄 가자. 이거 진짜 막탄 가야 돼. 팔십삼 퍼다. 루시에 터치 준비?
야, 우리 궁 많은데?
저 터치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비트 있어가지고, 아니면
소리, 소리.
망치 없어요.
비트라도 찍고 가야 돼.
어, 우리 루시오 본다.
일로 가죠.
밟을 수 있나?
아니면 초월이라도 쓰면서 들어.
한 번만.
우리 루시 왔다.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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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와, 나이스.
아, 주방 잘못 들어갔다.
나이스 초월.
살렸다.
와우.
맞다, 맞다, 맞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나보, 아나, 아나, 아나.
라인 부좋아.
와, 조졌다.
막아줘.
제가요.
아.
야, 바로 또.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라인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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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야타 있어. 죽어.
너무 온팡져, 너무 온팡져.
야타 죽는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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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일만 틀어줘, 일만 틀어줘.
좋아, 좋아.
힐업이야, 힐업이야, 힐업이야. 지금쯤 자리하고 올 때가 됐어.
루시오 온다, 뒤에.
아니구나.
피피캣!
뭐야?
아, 씨발, 이거. 나 힐 틀어야 되는구나. 이거 낙사 가면 안 되겠구나.
디바 창문 얼굴 내밀면 뽕줌.
하나 없음, 야타도 없음.
야!
조졌다. 나 조졌다.
어, 뭐야!
아, 어, 누웠다.
조졌다. 조졌다.
다 있다, 나이스.
아, heal ban, heal ban, heal ban.
라인 데리고 가야지.
안 돼, 힐 가면
어, 우리 아나 라인 라인.
아니, 라인 어디가?
안 돼.
맞나?
야타, 야타패, 야타패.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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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 저,
아,
야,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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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리 많은데.
미쳤다, 미쳤다.
아려.
야, 우리 다 딴 거 보고 있어, 씨.
자리야, 자리야? 아니, 왜.
야, 비벼야 돼.
어.
아니.
아, 안 왔네.
어.
아, 이걸 줘?
까비. 아, 나 데리고 낙사 안 할걸. 나 이긴 줄 알았어. 까비, 까비.